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2살배기 친딸을 살해한 후 나이트클럽을 돌아다니며 밤새 술을 마시고 파티를 즐겨서 파티맘이라고 불리게 된 여인, 미국 전체를 분노하게 만든 정황상 살인이 강력하게 의심됐지만 강력한 증거가 없어 죄를 묻지 못하고 영원한 미제로 남겨진 파티맘 살해의혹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2022년 11월 29일 컨텐츠 플랫폼 피콕에서 미국인들이 가장 증오하고 혐오하는 한 여성에 대한 3부작 다큐멘터리 케이시 앤서니 진실은 어디에가 방영됩니다. 케이시 앤서니는 11년 전 2살 난 딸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됐다가 무죄로 풀려나면서 미국 전역을 분노로 들끓게 만들었던 사건의 장본인이죠. 자유의 몸이 된 이후에도 사람들에게 공격을 당할까봐 두려워 은둔 생활을 이어오다가 사건 이후 처음으로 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놓은 것이었습니다. 다큐멘터리에서 케이시는 딸을 죽인 건 내가 아니라 아버지였다고 믿기 힘든 주장을 내놓았죠. 즉 딸의 할아버지가 손녀를 죽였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사건 당시 자신의 아버지가 당시 2살이었던 케일리에게 몹쓸 짓을 한 뒤 이를 은폐하기 위해 상황을 조작한 것 같다고 이야기했죠. 주장에 따르면 실종 당일 침실에서 케일리와 함께 잠들었다가 일어나 보니 딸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평소 엄마 껌딱지라 한시도 떨어지려고 하지 않는 어린 딸이 말도 없이 혼자 어디론가 사라진 게 이상해서 집안에 돌아다니며 찾는데 아버지 조지 앤서니가 의식을 잃은 케일리를 품에 안고 나타났다고 했죠. 이때 케일리는 익사한 시체처럼 온몸이 젖어 있었고 얼굴은 핏기 하나 없이 파리해 보였고요. 아버지는 아이를 혼자 두는 바람에 수영장에 빠졌다며 케이시를 책망했지만 인공호흡을 하거나 구조대를 부르는 것과 같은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케이시는 곧바로 911에 신고하거나 조치를 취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아버지가 의식이 없는 케일리를 데리고 어디론가 사라졌으며 아이는 무사하고 치료를 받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해서 살아있다고 믿었다고 답했죠. 딸이 실종된 상황에서 밤샘 파티를 즐긴 건 역시 아이를 뺏기고 싶지 않다면 케일리가 완전히 회복해 돌아올 때까지 최대한 티나지 않게 평소처럼 지내라고 해서 지시를 따른 것뿐이라고 했고요. 사건의 전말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반응도 같았죠. 케이시가 눈물을 쏟으며 처절한 사연을 고백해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케이시 앤서니는 사건 초기부터 재판 과정 내내 온갖 거짓말을 지어내며 수사당국과 대중을 우롱한 양치기 소년이기 때문이죠. 케이시가 친아버지에 의해 친딸을 잃은 비극적인 범죄 피해자인지 제 손으로 친딸을 죽인 비정한 살인마인지 사건을 다시 처음부터 살펴보시죠. 2008년 7월 15일 미국 플로리다주 올랜도 오렌지 카운티 912 접수실에 한 통의 아동 실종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31일 동안 손녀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딸의 차에서 시체 썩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신디 앤서니는 한 달 전 딸 케이시 앤서니가 손녀 케일리를 데리고 집을 떠났다고 증언했습니다. 케이시는 케일리를 출산한 이후 즉 플로리다주 올랜도의 부모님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육아휴직이 끝나고 복직을 하게 돼 당분간 케일리를 돌봐줄 보모를 구한다고 통보했죠. 어머니 신디 앤서니는 자신이 손녀를 돌봐주겠다고 했지만 케이시는 전문 보모에게 맡기는 것이 낫다고 거절했습니다. 이후 케이시는 6월 15일 아버지의 날을 맞이해 케일리와 함께 아버지가 있는 요양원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이 살아있는 케일리의 모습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날이었죠. 케이시는 아버지를 만나고 돌아온 다음 날인 6월 16일 홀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부모님이 손녀를 찾을 때마다 보모의 집에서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말라고 안심시키면서 일이 조금 한가해지면 다시 데려오겠다고 말했죠. 신디는 한순간에 사라진 손녀가 몹시 걱정됐지만 그저 딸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동안에만 보모가 돌봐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손녀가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와 달리 케이시는 점점 더 밖으로 나돌기 시작했죠. 며칠 내내 연락 불통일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손녀 케일리를 보지 못한 지 30일이 지났을 때 집으로 케이시의 자동차가 올랜도의 한 숲속에서 버려진 채로 발견되었다는 연락이 오죠. 아버지 조지 앤서니는 아내의 연락을 받고 부랴부랴 견인 차량 보관소로 나갔습니다. 견인 담당자는 차 트렁크에서 지독한 악취가 나니 한번 확인해 보라고 했죠. 강력계 형사 출신이었던 조지는 악취를 맡는 순간 이것이 시체 썩는 냄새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트렁크 안에는 시신 대신 아무렇게나 뭉쳐놓은 쓰레기 봉투밖에 없었죠. 부부는 손녀의 신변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며 곧바로 911에 신고했고 경찰은 실종 사건이 접수된 다음날 K씨를 소환해 집중조사에 들어갔습니다. K씨는 경찰이 케일리의 행방에 대해 묻자 페르난도 곤잘레스라는 보모의 아파트에 맡겼다고 답했죠. 그리고 자신이 유니버셜 올랜도 리조트에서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으며 일하는 동안 아이를 봐줄 사람이 없어서 보모를 고용한 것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보모의 아파트 위치를 묻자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하고 엉뚱한 주소만 불러대다가 사실은 페르난도 곤잘레스라는 사람에게 케일리가 납치되었다고 말을 바꿨죠. 번복된 진술에 수상함을 느낀 경찰은 7월 16일 유니버셜 올랜도 리조트로 데리고 간 뒤 사무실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케이시는 그제야 3년 전 출산 휴가를 낸 이후 회사에 출근한 적이 없다고 시인했죠. 거짓말이 들통난 케이시는 아동 방치와 수사 방해 혐의로 기소되었고 경찰 조사 과정에서 딸이 실종된 후 한 달 동안 무엇을 하고 다녔는지 자세한 행적이 드러났습니다. 케이시는 어릴 때부터 파티를 좋아하는 파티걸이었습니다. 2005년경 19살의 나이로 생부가 누구인지 모르는 케일리를 출산한 이후에도 딸을 맡기고 밤새 춤을 추거나 술을 마시고 돌아다녀 부모님과 갈등을 겪기도 했죠. 검찰이 공개한 문서에 따르면 이 시기 어머니 신디는 케이시를 사회 부적응자, 부모 등골 빼먹는 무임승차자라고 부르곤 했습니다. 케이시는 엄마가 다그칠 때마다 케일리를 입양 보내겠다고 말하곤 했는데 신디는 극구 반대하며 말렸죠. 사실 아무리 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아이를 낳으면 변하기 마련이고 더욱이 딸이 납치된 와중에 놀러 다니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케이시는 딸이 실종된 지 4일 만에 지역 내 나이트클럽에서 개최한 hot body contest에 출전했으며 친구들과 광란의 밤을 보내죠. 실종 2주 후에는 이탈리아어로 인생은 아름다워를 뜻하는 글귀에 타투를 새겨 넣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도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거나 밤새 춤을 추는 등 딸을 잃은 어머니라 믿겨지지 않을 만큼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다니는 모습이 목격되었죠. 친구들이 딸은 어디 있냐고 물을 때마다 보모와 함께 해변에 놀러갔다고 답하곤 했습니다. 친구뿐만 아니라 조사 과정에서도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해대 경찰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였죠. 경찰은 케이시의 행적과 함께 차량 감식도 진행했습니다. 차량 안 공기 샘플을 분석한 법의학자는 시신이 부패할 때 발생하는 부패가스가 맞다는 견해를 내놓았죠. 또 트렁크 바닥에서 모근 색깔이 변한 머리카락 한 가닥도 발견되었는데 이는 시신이 부패될 때 탈락한 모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이었으며 감식 결과 케일리의 것이 맞았습니다. 차 안에서는 다량의 클로로포름도 발견되었죠. 클로로포름은 범죄 소설에 자주 나오는 마취제의 일종입니다. 손수건에 듬뿍 적셔서 상대방의 입과 코를 막으면 수초내 정신을 잃고는 하죠. 유독 성분이라 인체에 해로우며 특히 어린이의 경우 극소량으로도 중태에 빠지거나 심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경찰은 클로로포름 입수 과정을 밝히기 위해 케이시가 사용하던 컴퓨터의 검색 기록을 복구했으며 그 결과 클로로포름과 목 부러뜨리는 방법 등을 검색한 사실이 밝혀졌죠. 소식을 접한 미국 국민들은 분노하며 케이시에 대한 엄벌을 촉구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100% 케이시가 범인인데 왜 미제 사건이 되었는지 의문이죠. 사실 이 사건이 유명해진 건 제2의 O.J심슨 사건이라고 불릴 정도로 말이 미제 사건이지 오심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범행을 계획한 정황은 확실했지만 정작 케일리의 행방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형사들은 케이시의 집 뒷마당 등 시신이 묻혀있을 만한 장소들을 대대적으로 수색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죠. 케일리의 생사 여부를 확인하는 게 우선이라고 판단한 경찰은 7월 29일 케이시에게 딸의 행방에 대한 결정적인 증언을 하면 형량을 덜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케이시는 끝내 입을 열지 않았고 한 달간 오렌지 카운티 교도소에 갇혀있다가 2008년 8월 21일 50만 달러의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죠. 소식을 듣고 분노한 군중이 케이시의 집으로 모여들어 시위를 벌이는 바람에 케이시를 후원하던 단체가 보석금을 취소하고 다시 교도소로 돌려보내는 등 한바탕 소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붙잡아둘 법정 증거가 더는 없었기에 케이시는 2008년 9월 5일 위치 추적을 위한 전자발찌를 착용하는 조건으로 다시 풀려나게 되죠.
케이시의 부모는 MBC의 아침 정보 뉴스 프로그램 투데이에 출연해 케일리의 행방에 대해 알고 있거나 목격한 사람이 있다면 제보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손녀가 사라진 지 4개월이 넘었지만 무사히 돌아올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것 같았죠. 하지만 케일리는 끝끝내 할머니와 할아버지 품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케일리는 실종된 지 6개월 후인 2008년 12월 15일 집에서 겨우 400m 떨어진 숲에서 백골 사체로 발견되었죠. 케일리는 검은색 쓰레기 봉투 안에 담요로 둘둘 말린 채 모든 연조직이 사라져 뼈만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두개골 바로 옆에는 배관공들이 주로 사용하는 공업용 덕테이프 3장이 15에서 20cm 길이로 겹쳐져 있었고요. 테이프 한쪽에는 케일리가 생전에 좋아했던 분홍색 하트 모양 스티커가 붙어 있었죠. 오렌지 카운티 검찰은 발견된 증거를 바탕으로 케이시가 클로로포름을 사용하여 케일리를 기절시킨 다음 테이프로 입과 코를 막아 질식사시켰으며 직후 부모님 집에서 가지고 온 담요에 말아서 차 트렁크에 싣고 다니다가 숲에 유기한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케이시를 1급 살인, 위증 등 7개 혐의로 기소하며 사형을 구형했죠. 유죄 입증을 위해 각종 과학수사 기법이 동원되었으며 제출된 증거는 400개, 수사문서는 700쪽에 달했습니다. 즉 검찰과 경찰은 할 만큼 했죠. 하지만 케이시의 변호인은 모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2008년 6월 16일 케일리가 수영장에 빠져 익사하는 불행한 사건이 일어나자 아버지인 조지가 딸이 아동 방치죄로 처벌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사건을 계획적으로 은폐한 것이라고 주장했죠. 케일리가 사망한 이후 케이시가 파티를 돌아다닌 것도 아버지에게 오랜 기간 학대를 받아 건전하게 사고할 수 없는 심신미약 상태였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검사 측은 케이시의 변호인이 내놓은 익사 시나리오에 대해 터무니없다고 비난하며 케이시가 부모의 책임과 의무에서 벗어나기 위해 케일리를 살해한 것이라고 반박했죠. 검찰과 변호인 간의 치열한 법정 공방은 약 2년 7개월 동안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20대 어린 엄마가 2살 난 딸을 죽이고 파티에 갔다는 자극적 스토리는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미국 전역에 퍼져나갔죠. 대중은 케이시를 파티맘이라고 지칭하며 격렬하게 비난했고 플로리다를 넘어 미 전역 방송사가 재판 상황을 실시간으로 중계했습니다. 50석으로 제한된 재판 방청권을 얻으려 밤새 줄을 서는 사람들도 등장했죠. 분위기상 케이시의 유죄 판결은 당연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검사 측과 판사 측은 난감했죠. 케일리가 뼈만 남은 백골 사체로 발견되었기 때문에 정확한 사인이나 범행 수법은 밝힐 수 없었거든요. 더욱이 증인으로 참석한 법의학자 베르너 스피츠 박사는 덕테이프에서는 딸의 DNA도 엄마의 DNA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증언하면서 재판 분위기가 반전되기 시작했습니다. 검찰 측 주장대로 테이프로 케일리의 코와 입을 막았다면 테이프에 DNA가 묻어 있어야 하는데 검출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변호인은 증언을 바탕으로 검찰이 강력한 증거도 없이 의뢰인에게 문란한 거짓말쟁이 프레임을 씌웠다면서 의뢰인의 품행이 단정하지 않다고 해서 살인을 했다고 볼 수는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국 배심원단은 변호인 측의 손을 들어주면서 케이시는 살인에 관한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받게 되었죠. 유죄로 인정된 것은 수사기관의 허위 정보를 제공한 혐의뿐이었습니다. 케이시가 무죄 판결을 받자 대중과 여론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판결 당시 법정 밖에 모인 수백 명의 시민들이 케이시를 향해 살인자라고 외치며 항의했고 이후에도 수십만 명이 SNS에 케이시에 대한 욕설과 저주가 담긴 게시물을 게재했죠. 항의가 얼마나 거셌던지 배심원단의 신변에 위협이 가해질까봐 재판부가 나서서 배심원 명단 공개를 미뤘을 정도였습니다. 사건 자체가 워낙 유명해 보도하는 족족 여론이 들끓었는데 일부 언론사에서는 제2의 O.J심슨 사건이라고 칭하기도 했죠. 케이시 앤서니의 얼굴을 한 할로윈 마스크가 만들어졌으며 2011년 가장 증오스러운 사람을 꼽는 설문조사에서 1위에 꼽히기도 했습니다. 사건의 여파로 16개 주에서 자녀의 실종이나 사망을 빨리 신고하지 않을 시 부모에게 중재를 내리는 케일리 법안이 추진되기도 했죠. 자유의 몸이 된 케이시는 이후에도 끝없이 입방아에 오르내렸습니다. 무죄를 선고받은 다음에 새로 장만한 컴퓨터와 휴대폰, 입양한 강아지 등을 주제로 근황을 알리는 셀프 동영상을 게재하자 매체들은 벌떼같이 달려들어 달라진 헤어스타일이나 노출이 심한 옷차림에 대해 보도했죠. 사건 발생 십수년이 지난 현재 2살배기 케일리를 누가 왜 죽였는지 진실을 밝힐 수 있는 단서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범인이 없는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았기 때문에 악마보다 못한 엄마의 범행인지 미디어가 낳은 희생양인지 계속 회자되고 있죠. 물론 여론은 또 핵심 증거만 없을 뿐이지 모든 정황은 케이시를 가리키고 있지만요. 파티맘 살해의혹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